섞어서 뿌려보면은요, 어때? 어때? 모르겠어?
어?
봐봐.
반짝거리면서 전체적으로 퍼졌네.
전체적으로 이쪽에는 맞았는데 반대쪽으로는 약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요 인사를 고개 숙여서 하지 못한 점은요, 자, 이파리가 떨어질까봐 그랬고요. 자, 오늘 시간에는요, 자,
<laughs>
자기야, 호박 이파리가 어쩜 이렇게 크냐?
크다. 그러니까.
어, 대단하지 않아?
그러게. 뭐 이래?
그지? 자, 제가 서 있는 곳이요, 아, 호토박. 자, 된장 찍어, 찍어, 된장찌개 끓여 먹을 때 먹는 호토박인데요. 아우, 너무 컸어요, 이거. 아우, 이거 어쩌면 좋아, 이거.
저 앞에가 쭉쟁이 됐다. 얘 때문에.
아, 자, 자, 오늘 시간에는요, 호박 심어져 있는 곳으로 왔는데요. 자, 제가, 아, 영양제를 주든, 살충제를 주든, 어, 또, 이렇게, 흰, 얘는 흰가루가 아니에요. 호박 특성상 이렇게 표시가 난 거고요. 흰가루가 끼든, 약을 어떻게 주라고 그랬어요, 뭐. 응?
몰라.
앞, 뒤, 골고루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줘라 라고 했는데요.
내가 약 준 거요? 아.
자, 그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리고, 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가?
이리 와봐. 자, 여기요, 어, 푸토박을 심었는데요.
아, 얜 줄기가 꺼맣다.
줄기가 이렇게, 자, 봐봐. 쭉 따라와봐. 쭉쭉 쭉쭉 따라와봐. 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십오 미터 이상 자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야, 똥을 얼마나 많이 빨아먹었으면 이파리가 큼직큼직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봐봐, 흰가루 포자가 앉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옆면을 대체적으로 이렇게 봐봐.
응, 있네.
아, 아, 이건 생기기 시작한 거고, 자, 옆면을 대체적으로 보면은요, 흰가루가 지금 끼기 시작을 하고 있고, 자, 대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근데 제가 앞뒤로 줘라 라고 했는데, 아, 귀찮아 가지고요, 여기서 그냥 쭉 뿌리고 말았어요. 말았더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요, 자, 이렇게 잎이 대체적으로 깨끗하죠. 자, 여기도 깨끗하고, 자, 여기서 보면은 약이 여기서 맞았는데 이쪽에는 맞지 않았어요. 반대쪽에는. 그래서 흰가루 포자가 하얗게 꼈고요. 자, 여기 봐봐.
뭐냐? 아우, 약을 어떻게 줬길래 이래.
봐봐. 여기, 여기서 조금 멀리서 보이죠, 봐. 자, 여기서 보면은요, 약을 여기서 쫙 줬기 때문에 이쪽에는 맞았는데 반대쪽으로는 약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봐봐.
자, 락스를 뿌렸었고요. 자, 이렇게 하얗게 반대쪽에는 어, 어?
원래는 이거였네. 약 주기 전에 이거였어. 이렇게 될 거였어.
아니지. 이거보다 덜 했었는데 이게 퍼진 거고, 여기는 락스를 제대로 얻어 맞았기 때문에 얘, 얘네들이 포자가 여기로 못 오고 있던 것도 녹아버리고 얘네는 그냥 친환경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지네들끼리 포자 쫙 퍼진 모습입니다. 자, 여기는 포토박이 있는 곳이고요. 자, 일로 와봐. 자, 여기도 보시면은요, 이쪽에는 되게 깨끗해요.
아,
자, 밟어 그냥. 자, 이쪽에는 되게 깨끗합니다. 자, 요, 요거도 한번 보세요. 자, 앞쪽으로는 되게 깨끗한 모습인데 여기 반대쪽으로, 그치, 반대쪽으로 넘어가면은 밖에서 주지 않았기 때문에, 자, 바깥 쪽에는 흰가루가 죄다 왔습니다.
깨끗하네 진짜. 아, 똥냄새.
아우, 날씨가 너무 더워갖고요. 조금 좀 시원한 데 가서 얘기해야 될까? 호박잎을 따가지고, 아, 하우스로, 아, 좀 그늘진 곳으로 왔는데요. 자, 여기에 락스를 뿌려서 흰가루 포자를 죽이든, 또 탄저병이 걸려서 탄저병 약을 주든 락스를 뿌리든, 또 진딧물이 꼈거나 응애가 꼈거나 총채벌레가 있어서 살균제 방제를 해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만약에 호박잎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탄, 저 뭐냐, 총채벌레나 병균이 흰가루나 여기에 잔뜩 묻어 있습니다. 자, 묻어 있는데 약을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전체적으로 골고루 줘서 약이 앞, 뒤쪽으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묻게 되면은요, 진딧물약도 효과가 좋을 거고, 또 총채벌레 나방약도 효과가 좋을 거고요, 흰가루병에도 효과가 좋을 겁니다. 자, 살충제를 뿌리든 살균제를 뿌리든 락스를 뿌리든 다 공통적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여기에 흰가루나 뭐 진딧물이나 총채나 응애, 응애나 다 끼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엥 하고 약을 줘요. 약을 주게 되면은 고압으로다가 전체적으로 준다고 줬어요. 근데 바람에, 여기 선풍기를 틀어놨거든요. 바람에 이렇게 엎어져요. 엎어져 가지고 여기는 약이 묻고 여기는 약이 안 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흰가루든 뭐든 벌레든 살충제든요, 여기 약이 묻은 데만 약효가 있는 거고, 여기에 만약에 흰가루가 있어요. 흰가루가 이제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안, 안, 안 맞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흰가루 포자는 다 죽을지 몰라도 요 부분에 남아있거나 뒷면을 안 줬어요. 그러면 뒷면에 남아있던 흰가루 포자가 약해가, 약을 뿌렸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은 움츠러들겠죠. 약간 움츠러드는 척 해다가 여기 약 기운이 빠지게 되면은 흰가루 포자든 총채벌레든 응애든 다시 한번 쫙 퍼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을 주실 때는 확실하게 앞과 뒷면 그리고 전체적으로 골고루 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자 그리고요, 제가 아, 또 설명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어, 흰가루 약에는 락스가 좋다. 그래서 저는 락스를 뿌리고 있고요. 자, 그거는 아, 못 믿어서 못 뿌리겠다 하는 분들은 살균제를 쓸 겁니다. 자, 근데 락스를 뿌리든 살균제를 뿌리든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흰가루 포자가요, 만약에 여기 심하게 생겼어요. 심하게 생겼는데, 아, 잠깐만요. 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흰가루 포자가요, 많이 끼어있는 호박잎을 따 왔고요. 자, 여기 물 이백 밀리리터에 여기 유한락스 사 씨씨, 사 씨씨면은요 오, 오백 대 일입니다.
락, 락스야?
어? 어, 유한락스.
락스야, 그거? 어.
자, 이게 이제 락스로다가 테스트를 하는데, 이게 어, 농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런 흰가루가 이렇게 꼈을 때, 또는 흰가루 포자나 응애 같은 게 심하게 피해가 왔을 때, 총채 피해 같은 게 왔을 때요, 이파리가 약을 주게 되면은 약이 잘 안 흘러요. 그냥, 그냥 이파리에도 약이 잘 흐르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전착제를 사용하거나, 전착제는 이런 이파리에 묻으면은 끈적끈적한 약성분이 딱 달라붙어서 비가 와도 잘 씻겨 내려가지 않게 하는 게 전착제고요. 자, 침투 이행제는요, 말로다가 침투, 침투제, 확산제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혼합을 해서 살포를 하게 되면은 이 흰가루 있잖아요. 흰가루. 흰가루 포자에도 쫙 달라붙고 이게 약성분이 뚜루룩 흐르지 않고 촥 퍼져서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침투제나 전착제를 꼭 혼용 살포를 하는 게 낫다라는 걸 잠깐 테스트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물에 락스를 혼합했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갖다 한번 뿌려볼게요. 그냥 요 자체로만. 자, 락스를 해서 여기, 자, 흰가루 포자 여기다가 호박잎 전체랑 전체적으로 뿌려보겠습니다. 어때? 보면은 물이 쫙 퍼지지 않고 떼구르륵 흘러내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 눈으로는 잘 안 될 텐데 포자에 쫙 퍼진 게 아니라 그냥 물방울처럼 내려가지고 어디에는 묻고 어디에는 안 묻고 막 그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봐봐. 이게 물방울이 흐르죠?
그러네.
그지? 자, 그리고 자, 여기는 한 군데는 침투제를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침투제를 약간, 야, 조금 섞었습니다. 조금 섞고 흔들어서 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물방울이 막 쭈르륵 흐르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 여기 흡수가 제대로 안 되고요. 제대로 안 묻습니다, 여기. 자, 그러면은 효과가 약한데요. 여기에다가 침투제를 한번 섞어서 뿌려보면은요, 어때? 어때? 모르겠어?
어?
봐봐.
반짝거리면서 전체적으로 퍼졌네.
전체적으로 퍼지면서 흰가루 포자가 쫙 녹아 붙으면서
반짝반짝한데? 어, 틀리다.
없어지지. 자, 보셨죠?
아, 진짜 틀린데?
틀리잖아.
오.
여기는 검게 녹아내리고 여기는 그냥 위에 물만 대충 뿌려 놓은 것처럼 변했습니다.
다, 어.
자, 그러면은 다시 여기에다가 뿌려 보겠습니다.
그러네. 아, 꼭 넣어야 되겠네.
자, 어때요? 흰가루 포자에 쫙 퍼지면서 흰가루를 녹아내리게 하고 있죠. 어때?
오. 오.
자, 보셨죠? 자, 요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침투제를, 침투제나 전착제를 꼭! 근데 저는 참고로 침투제만 사용을 합니다. 전착제는 달라붙는 거고, 얘는 이파리나 흰가루 포자에 쫙 달라붙어서 쫙 퍼지는 거예요. 물방울이 흘리지 않고. 그래가지고, 어?
속에까지 들어간다며. 그 약성분이.
그렇지. 약성분이 이파리에도 흡수가 되면서 효과가 더 오래 가는 겁니다.
흡수가 된다며.
침투 확산제가. 자, 신기지 여보.
신기해.
봐봐, 그냥 녹아서 내리잖아.
신기해.
그러니까요, 흰가루병약 같은 거, 아, 내 약장사도 아니고.
약장사 같아.
자, 이렇게
<laughs>
됐고요.
왜?
자, 일단 저기 가서, 어,
아, 락스 냄새 내 손에 뿌렸어.
자, 요건요, 아, 침투제를 꼭 써야 된다 라는 중요성을 알려드렸고요. 자, 저기 호박 이파리 이렇게 안 된 데 있잖아요. 거기서 한번 뿌려보고 이파리가 마르면 과연 포자가 죽는지 안 죽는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물 삼십 리터에 침투제 육십 밀리리터, 그러면 약 오백 대 일이고요. 자, 요것만 주면은요, 흰가루 절대 못 잡습니다.
침투제? 락스 오백 대 일.
절대 못 잡고 침투제를 요만큼만 혼용을 해도 충분합니다.
아이씨, 똥 내가 죽.
자, 요만큼은 혼용을 해서 호박잎에 뿌리고, 어, 물기가 마르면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요, 어, 안쪽에는 깨끗한데 바깥쪽이 지금 포자가 퍼져 있습니다. 자, 여기를 살포를 한번 해보고 전체적으로 살포를 하고 물기가 마르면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저기 안 묻었어, 위에.
이거?
어, 어휴.
자, 지금요 이파리가 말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흰가루가 어, 진행이 많이 안 됐던 거는요 거의 사그러들고 자국만 남은 데가 많습니다. 근데 되게 심하게 된 데는요, 어우, 제가 봤을 때는 바짝 오그라들기는 했는데 얘네가 완전히 소멸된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어, 일단 앞 뒤로 뿌려줘야 이파리가 아주 깨끗하고, 흰가루도 그렇고 탄저병도 그렇고 담배나방도 그렇고 뭐 총채벌레 진딧물도 약도요, 앞 뒤로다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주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소멸 안 됐어.
약 주실 때 지대로 주지 말라 주시라고요.
자기나 잘해.
건달농사처럼 대충 쉬쉬 끄지지 마시고.
자기나 잘해. 누가 또 댓글에 달았더라.
자, 그렇게 하면요 헛방이 헛방.
약이라고 그렇게 뿌리냐고.
자, 더워서 이만 마시겠습니다.
아유.
아우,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배가 호쩍해졌어.
나도 붙었어.